자, 아침에 인사를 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추자도가 좋아서 추자도에서 5년째 거주 중인 추자도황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6월 29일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이 아침 6시입니다. 오늘 추자물때 11물입니다. 오늘 간조 시간이 8시 18분, 지금 현재 시간이 6시 정도 됐습니다. 오늘 오전 낚시만 하고 벤또 돌릴 때 철수를 하려고 합니다. 날씨가 더워서 오후까지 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오전에 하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뭐 안개 때문에 해도 안 뜨고 날씨가 참 좋네요. 봐서 한 오후 두세 시까지 더 할 수 있으면 한번 조황이 좀 나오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추자도 조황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지금 오늘 하선한 포인트는 직구도 촛대바위 바로 아래입니다. 근데 지금 최근에 제가 한 며칠 낚시는 안 했는데 최근에 직구도 조황이 상당히 괜찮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조금 조황이 괜찮을 거라 생각은 드는데 어떨지는 한번 낚시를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 오늘 대사리 11물이기 때문에 아마 뭐 썰물은 오늘 상당히 잘 갈 것 같고, 들물도 지금 내려서 보니까 발 앞에 밀려 들어온 조류가 지렛대가 오고는 있네요. 네, 최근에 추자도 벤치 조황들이 뭐 포인트에 따라서 편차는 좀 있긴 했지만 그래도 전반적으로 벤치 조황들이 좋았기 때문에 오늘 기대를 하고 한번 오늘 벤치 사이즈 좋은 거 한번 낚도록 열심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채비는 마스터2 구태 M대입니다. 그리고 3000번 1에 그리고 2.5 원줄, 그리고 목줄 2.5입니다. 그리고 G2 전유동 기울지를 지금 하고 있고요. 지금 좁쌀봉돌은 제가 G7 정도 하나 물려서 천천히 채비 내리고 있습니다. 이제 부시리가 물면 채비를 조금 더 무겁게 해서 먼저 깔아앉혀야 될 것 같네요. 부시리가 지금 너무 많이 들어와 있네요.
잡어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 것 같은데. 뭐가 입질하는데? 자, 뭐가 하나 입질을 했는데? 벤치 같은데요? 오, 벤치다. 와, 사이즈 괜찮습니다, 이거. 아, 사이즈 괜찮아요, 이거. 와. 들어가면 안 된다. 부실인가? 왜 옆으로 째지? 에이씨, 부실이네. 작은 사이즈 부실이. 와, 속아버렸네. 완전히 속아버렸네, 씨. 아, 이거 부실이 떨어질 사이즈가 아닌데. 큰일 났네. 어휴, 다행이다. 아유, 다행히 빠졌네. 아유. 아이고, 아이고, 부실 입질인데. 야, 큰일 났네, 큰일 났네. 부실이다, 부실이. 부실이. 부실이가 분명히 있었는데, 어? 와, 벤치 같은데? 이거? 부실이가 아니고? 벤치예요, 이거. 부실이 아닙니다. 사이즈가 근데 어디 보자. 어우, 사이즈 괜찮네. 야. 드디어 벤치, 첫 번째 벤치 얼굴 보네. 어우, 30은 되네. 30은 돼요. 으야, 차. 와. 아, 드디어 벤치 얼굴 보네. 조류가 이제 조금씩 저 홈통, 제 우측 홈통 쪽으로 좀 조류가 밀어주네. 조금만 더 밀어주면 좋겠는데, 아쉽네. 자, 한 마리 왔네요.
나비냐? 안 되는데, 나비는. 아유, 25는 되네요, 그래도. 어. 그렇지, 이 조류가 가야 뭅니다, 고기는. 오, 이거 들어, 오이, 사이즈. 30이네, 25가. 오예, 예, 오, 와, 목줄 삼켰네. 어우. 야, 빵은 좋네요. 오. 이런 사이즈만 돼도 괜찮죠. 지금 G5 되는 거를 하나 더 분납을 했습니다. 지금 조류가 발 앞에서 약간 채비가 뜨네요. 자, 입질 왔네요. 입질이냐 뭐냐. 그렇지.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사이즈 괜찮은가? 어우, 사이즈가 다 30 전후 되는 게 이러다 이제 살짝 한 마리 물 것 같은데 사이즈 큰 거 하나. 거의 뜰채 대야겠다. 아. 드롭봉하다 괜히 떨궈먹을 것 같네. 야, 30 초반은 충분히 넘네. 아, 요런 사이즈 참 좋습니다. 납이 없어서 너무 좋은데. 다 30쯤 되는 사이즈들. 다. 정말 잘하면 이거 사이즈 좋은 걸로 마리수 할 수 있을 것도 같은데요. 아, 또 입질 왔습니다. 야, 얘네들이 입질이 왜 이렇게 약하냐. 자, 와, 이 사이즈 되는데? 사이즈 얘는 되네요. 아. 입질이 너무 약아요, 얘들이.
오, 사이즈 좋습니다. 30 중반은 되네. 이야, 얘는 순놈인데? 아, 오늘 1.25대를 들었어야 되는데, 오늘 드롭봉을 했어야 되는데, 1호대라서요. 야, 순놈. 한 30 초반은 너끈히 넘습니다. 아침에 손님들 다 내리고 딱 여기 촛대바위가 비어 있어서 이쪽에 내렸는데, 마리수가 좀 들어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지금 발 앞에서만 무는 게 아니고 지금 조류가 발 앞에까지 밀어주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한 25m 정도 캐스팅을 하면 거의 15m, 10m 앞두고 살짝 들어오는 조류에서 다 입질을 받고 있습니다. 부시리만 안 물면 된다. 얘는 벤치 입질인데. 자, 벤치 입질이 정확하게. 보통 될라나? 불안한데? 자, 어우, 사이즈 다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다 30은 되네요. 다 30. 자, 우와, 어, 얘 뭐야? 왜 이렇게 힘쓰냐?
사이즈 작은 게 왜 이렇게 힘을 쓰냐? 자. 에이야, 사이즈들이 다 준수하네. 자, 이 집 집인데. 자, 입질이 왔는데, 어디 보자. 벤치냐? 자, 벤치다. 이 사이즈 괜찮은 거야? 이거는? 국물에도 계속 물어주고 오늘 마리수는 확실하게 할 것 같은데, 마리수보다 큰 거 한 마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일도 씨알이 다 좋아요. 역시 직구도는 직구도 씨알이 30 넘는 게 아래가 없어요. 우와. 씨알들이 다 좋아요. 자, 그렇지. 와, 뭐냐. 오, 사이즈 물이 확실히 가니까 좀 사이즈가 크나? 오, 사이즈 커졌어요. 물이가 세지니까, 와! 사이즈가 좀 좋아지나?
뭐냐, 얼굴 보자, 벤치닝아. 벤치 같은데, 입질이? 손맛이 벤치예요. 어디 보자. 얼굴 보자. 어, 사이즈 좋네. 사이즈 얼마나냐? 아, 사이즈 다 좋네, 좋아. 와, 이거 30 중반 넘습니다, 이거. 참. 아, 35는 되겠네. 아. 와, 정말 입질 약하다. 와, 이거 사이즈 괜찮네? 사이즈 괜찮은데? 사이즈 제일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사이즈 좋아요. 힘이 좋아요, 좋아. 아, 씨알이 좀 커지네, 물이 가니까. 어, 사자, 사자. 얘는 사자입니다. 얘는 사자 되겠어요. 아. 어디 보자. 아야. 오, 사이즈 좋아요. 아. 아. 죽이기 아까운 사이즈. 아. 와, 조류 엄청 밀고 들어오네. 배 앞에까지 완전히 밀어버리네.
야, 우와, 발 앞에서. 역시 받치는 조엘이 좋네. 아, 이것도 뜰채 해야 되려나? 사이즈가 큰데? 아, 1.25대를 들 걸 그랬네. 얘도 30 중반은 그냥 몇 땡이 되겠네. 와, 살짝 후반인데, 이거? 어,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좋아. 아, 이게 뭐 사이즈가 다 좋은데요? 아, 30 중반이 넘어요. 야, 야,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발 앞에서 입질은 잘 오는데, 아, 이거 사이즈 괜찮은데? 우와. 오, 사이즈 좋아요, 좋아. 이씨. 3자 이하가 아예 없네. 그렇다면 3자 다 초중반 이상입니다. 야, 얘도 중반이네. 와, 얘 팔 아픈데. 오, 팔 아파. 엘보 와버리네. 벤치 잡고 엘보가 와야 되는데, 이게 부시리 몇 마리 걸고 엘보가 와버리니. 아우, 팔 아파.
다 3자 이상이. 와. 며칠 낚시를 못해서 벤치가 아예 없었는데 오늘 딱 선물 보냈고 오늘 다 정리됐네. 한번 마지막 버저비터 하나. 그렇지! 히트! 아, 기분 좋네요. 마지막 히트. 아, 진짜 마지막 캐스팅이었는데. 사이즈가 작아도 기분은 좋네요. 아, 오, 사이즈 크네. 아, 아파. 아유, 아파라, 아파라. 가만히 있어. 어이구, 이거 사이즈 좋다. 어이구, 어이구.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마지막 버저비터 기분 좋습니다. 깔끔하게 낚싯대 접을 수 있겠네. 예. 예. 그래도, 아이고, 30. 야, 사이즈 다 좋네. 자, 이제 시작을 접어야겠습니다. 철수 시간 됐습니다. 오늘 촛대바위에서 재밌게 낚시한 것 같습니다. 간만에 또 사이즈 뭐 아예 큰 대물은 없지만 그래도 괜찮은 준수한 사이즈들로 손맛 본 것 같아서 즐겁게 낚시했네요. 선물 보낼 때가 있었는데 한 방에 해결을 했습니다. 사이즈 다 괜찮은 것들이라서 선물 보내면 더 좋아할 것 같습니다. 오늘 쿨러는 자, 몇 마리 잡았는지 세지는 못하겠네요. 어찌됐든 이제 쿨러는 거의 다 채웠습니다. 좋네요. 이 자리 여러 번 내렸는데 두 자릿수 해본 거는 오늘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촛대바위를 그렇게 많이 내려보질 않아서. 어찌됐든 추자도가 지금 전반적으로 직구도 같은 경우에는 벤치들이 다 붙어 있는 것 같습니다. 포인트 편차는 물론 있습니다. 야, 철수 시간 지금 오후 3시 반이 넘었거든요. 그래도 안개가 심하네요. 안개 낀 날 원래 조과가 항상 안 좋았었는데 오늘은 안개가 끼는데도 조황이 좀 좋아서 다행입니다. 추자도에서 제가 이제 7월 달이라서 더워서 몇 번이나 더 낚시를 하려나 모르겠습니다. 근데 사실 뭐 선물 보내 고기는 잡아버려서 그러게 뭐 더워서 낚시를 할까 싶은데, 한다면 뭐 한 번 정도나 더 출조 오전 낚시, 짬 낚시 하고, 이제 저도 더워서 이제 육지 생활 하면서 조금 휴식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뭐 많이 올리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구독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만 여기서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